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한국에 불법 취업한 파키스탄 부부가 십여 년 넘게 살다 보니 딸을 한국에서 낳게 되었죠. 딸이 열세 살 되었을 때 강제 출국을 당하게 되어 파키스탄으로 그 가족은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딸은 한국에서 태어나 자라서 겉모습만 파키스탄 사람이지 생각하는 사고나 스타일이 완전 한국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갑자기 파키스탄으로 가니 그곳에서의 삶을 적응하기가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지옥 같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소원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낯선 환경과 여성에 대한 차별이 숨막히게 하여 너무나 적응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저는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이 그런 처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화롭고 안정적인 이스라엘 유다에서 잘 지내던 그들이 어느 날 갑자기 바벨론이 쳐들어와 그들을 포로로 잡아 바벨론 낯선 땅으로 끌고 갔으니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은 현실로 받아들이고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에 거짓 선지자, 복술자들이 그들의 마음을 흔들어 더더욱 적응하기가 어려웠죠. 이때 예레미야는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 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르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누가 너희를 포로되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벨론이 무력으로 너희를 포로 삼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포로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포로되게 하심을 인정하라 하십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과 현실 속에서도 잘 적응하는 길은 하나님을 이렇듯 범사에 인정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원치 않는 뜻밖의 상황에서도 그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굳건히 삶을 풀어나가게 하는 비결이 됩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게 하죠. 우리가 자주 언급하는 요셉이 꿈에도 생각지 못한 일이 현실로 벌어졌지만 그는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 비결은 다름 아닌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을 인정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그는 인간적인 사사로운 감정에 얽매이지 않았고 자유할 수 있었으며 늘 밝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고 형들이 그 앞에 왔을 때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보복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서 우리 가족을 구원코자 하는 하나님의 역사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내가 거기에 뭐라고 토를 달겠느냐는 것입니다.
이렇듯 요셉은 형들의 잘못 행동 뒤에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었다고 인정한 것이죠. 그 인정이 요셉으로 하여금 진심으로 형들을 용서하고 형제를 회복되게 했습니다. 이렇듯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하셨다 인정할 때 주어진 환경에 적응해 나가는데 용이하게 되어지죠. 그러기에 잠언 삼 장 육 절에 말씀하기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허락한 삶이니 포로의 삶이 비록 힘든 삶이지만 유다의 삶과 같이 살라고 하십니다. 집 짓고 결혼하고 애 낳고 예전과 동일하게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로로 끌려간 원수 바빌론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십니다. 그 나라가 평안해야 그들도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조카 롯의 이사간 소돔과 고모라의 전쟁이 발발하자 졸지에 롯은 전재산을 약탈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너희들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라가 굳건하도록 바벨론을 위해 기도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칠십 년 바빌론의 생활을 허락했으나 다시 돌아오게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을 붙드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유다와 같이 뜻하지 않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찌할 바를 몰라 방황하게 되어지죠. 때로는 그 상황에 압도당해 그 문제에 매몰되어 허우적거리게 되기도 합니다. 애써 현실을 부정하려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엄연한 현실이죠. 이를 슬기롭게 대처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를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를 인정할 때 상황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상황을 주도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상황에 휘둘림을 당하지 않게 되고 오히려 그 상황에 말씀과 믿음과 기도로 대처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 신앙과 인격이 성숙하게 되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